안녕하십니까. 한반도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황입니다. 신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즐거운 테마로 유튜브의 컨셉을 잡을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다 즐겁게 들을 수 있는 손흥민과 오타니, 한일 양국의 자존심, 이런 테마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한일 양국의 자존심, 특히 이 동양의 대표적인 선수 하면은 한국에서는 손흥민, 그 다음에 일본에서는 오타니쇼헤이죠. 이 두 선수가 지금 전 세계의 모든 동양인들의 우상으로, 특히 동양인들의 보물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 도대체 어떤 면에서 그리고 또 어떤 점이 다른가, 공통점과 그 다른 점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일단 2021년에 토트넘과 654억 원 4년에 이렇게 계약을 했죠. 그러니까 그 이후에 뭐 김민재 선수도 있고 이정후 선수도 있고 한국의 여러 선수들이 손흥민 선수보다 더 연봉은 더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손흥민 선수가 계약하면 더 많이 받겠지만 2021년에 계약을 해서 그렇게 연봉은 많은 편이 아닙니다. 오타니 선수의 5분의 1 정도니까요. 이 손흥민 선수가 계속 기록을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유로 프리미엄 리그에서 득점 랭킹 역대 6위, 그리고 아시아 선수로 최초로 유로 프리미엄 리그 득점왕, 그리고 2022년은 발롱드르, 그러니까 프랑스 잡지에서 선정하는 최고의 축구선수 발롱드르 후보에 11위까지 올라왔던 거죠. 발롱드르 상을 받은 게 아니고 그 후보에 오른 것만도 축구선수들은 엄청나게 영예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후보에 11위까지 올랐다는 거죠. 손흥민의 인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손흥민의 인기는 뭐 유럽에서는 뭐 말할 필요도 없고, 한국에서도 말할 필요도 없고, 심지어 사회주의 국가인 중국에서도 작년 11월인가 중국에서 한중전이 있었죠. 선전공항에서 손흥민을 보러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는 걸 보면 손흥민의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한국의 스포츠 채널 중 하나는 꼭 손흥민의 장면이 나오는 거죠. 이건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손흥민의 인기, 우리 한국에서는 국가대표 선수로서 최고의 인기와 또 그리고 관심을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성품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손흥민의 성품 중 가장 중요한 건 겸손한 성격이죠. 자기만이 잘난 게 아니고 옆에 있는 동료 선수들과 어시스트, 도움도 많이 주고 또 같이 우정을 느끼면서 하는 그런 겸손한 성격. 더군다나 강한 가족애와 특히 국가대표 선수 주장으로서 어떤 그 애국심, 예를 들어서 국가대표 선수로서 출전을 해가지고 눈물을 흘리는 장면을 여러 번 우리가 목격을 했죠. 그런 걸 보면은 손흥민 선수는 월드 클래스가 바로 성격에서도 월드 클래스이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토트넘 주장으로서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죠. 그래서 엊그제 지금 본머스하고 경기에서도 여러 번 그 어시스트 한 걸 여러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국가대표 주장으로서 지금 형님 역할도 톡톡히 하고 있죠. 또 소문난 어떤 그 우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케인, 뮌헨으로 간 선수 케인, 그 다음에 트리피어, 그래 앙리, 이런 선수들과는 그 우정이 소문난으로 유명하죠. 그래 말보다는 어떤 행동의 리더십이다. 그래서 우리가 특히 손흥민 선수를 개인적으로도 많이 좋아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손흥민 선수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니까 제가 이제 오타니 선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타니쇼해이 선수. 이 오타니쇼해이 선수는 키도 크지만 인물도 잘생겼죠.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평상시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은 왜소 컴플렉스가 있죠. 그런데 이 왜소 컴플렉스를 오타니 선수가 한 방에 날려버리는 그런 측면에서 일본의 절대적인 인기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오타니 선수가 일본 선수들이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심리적으로 왜소 컴플렉스를 완전히 해결하는 선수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오타니 선수의 특징은 뭐냐면 투타를 같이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일본 말에 어떤 말이 있으면 니토류라는 게 있습니다. 니토류라는 게 뭐냐면 쌍칼잡이죠. 양손에 다 칼을 잡고 싸우는 선수. 투수도 하면서 타자도 하면서, 이 야구 천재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오타니 선수의 인기가 더하는 거죠. 금년에 다저스 팀 갔는데 연봉 7천만 달러. 그러니까 지금까지 세계 스포츠 사상에서 최고의 연봉을 받는 거죠. 물론 메시 같은 경우에는 연봉만 따지면 1억 7천만 달러로 더 많지만, 메시 같은 경우는 4년 계약이지만 오타니 선수는 지금 10년에 7억 달러니까 종신 계약이나 마찬가지죠. 또 하나 또 재밌는 게, 이 다저스 팀에서 오타니를 꼭 데려오려고, 다저스 지금 한꺼번에 7억 달러를 주면 다른 선수를 데려오지 못하니까 연봉 지급 유예해서 대부분 연봉을 10년 후에 받는 그런 또 편법으로 지금 오타니를 데려왔습니다. 오타니의 기록 갱신을 보면은 오타니 선수 2022년에 두 자릿수 투수 승리, 그 다음에 홈런. 그러니까 미국 야구에서 가장 전설적인 사람은 베이브 루스죠. 투타 겸업한 베이브 루스인데 베이브 루스 이후에 104년 만에 이런 기록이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또 15승, 투수로서 15승이고 홈런은 30홈런 때렸으니까 메이저리그 최초로. 또 2023년에는 통산 100홈런 500탈삼진. 이렇게 기록이 말할 수 없는 기록 갱신기로 지금 유명하죠. 바로 직전에는 LA에인절스에서 활약을 했는데 2021년하고 2023년에 만장일치로 MLB, 그러니까 미국의 내셔널, 이제 여기는 서부니까 내셔널 리그죠. 내셔널 리그에서 MVP를 받았죠. 그런데 이제 오타니 선수가 지금 아쉬운 게 포스트 시즌에 에인절스 자체가 못 나가가지고 거기를 지금 무대를 밟지 못했다는 거죠. 오타니 선수 기록은 오타니 선수가 고교 시절에 야구 인생 계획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 23세에는 사이영상을 수상하고 23세는 뭐뭐하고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기록을 하나하나씩 지금 미국에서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타니 선수의 어떤 그 치밀하고 그 다음에 장기적이고 그런 능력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죠. 오타니 선수도 손흥민 선수 같이 성품이 굉장히 모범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고교 시절 내내 숙소 화장실 청소를 도맡아 했다. 어떤 불평 없이. 그리고 또 겸손하고 자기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건 일본 선수들의 특징이지만 이런 게 바로 또 오타니 선수를 더욱더 지금 인기를 높게 하는 그런 요인 중에 하나 같습니다. 그리고 경쟁 자체를 즐기는 선수로서 알려져 있죠. 자, 그런데 이 내셔널리그 아메리카 리그가 있는 미국에서는 이 내셔널리그에 바로 또 한국의 이정후 선수가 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한국 이정후 선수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팀에 갔는데 우리 한국 야구 선수로서는 처음으로 2026년이 되면은 연봉 2,200만 달러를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류현진 선수나 추신수 선수보다 더 많게 되는데 이정후 선수의 통상 타격은 7시즌에서 3할 4푼이죠. 그런데 재밌는 게 같은 내셔널 리그에서 오타니와 이정후 선수 또 파드리스, 그러니까 그 샌디에이고에 있는 김하성 선수가 또 이제 같이 겨룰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이정후 선수와 오타니 선수는 영입부터 조금 인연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이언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팀이 오타니를 놓치자 이정후한테 또 올인을 해가지고 이정후를 대신 들어왔죠. 그래서 오타니가 문제는 투타 겸업인데 지금 작년에 팔 부상으로 올해부터는 지금 던지진 못하고 지금 타자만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격에 올해는 전념을 하게 되는데 바로 타격을 하게 되는 이 내셔널 리그에서 이정후와 바로 겨룬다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게 다저스에는 올해 일본에서 야마모토 요시노부라는 일본에서 MVP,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투수 중에서 제일 값진 상이 사이영상이고 일본에서는 사와무라상인데 사와무라상을 받은 일본 리그의 MVP가 야마모토 요시노부인데 이 선수가 다저스에 갑니다. 그래서 투수로서는 일본의 다저스, 타자로서는 오타니 선수죠. 그런데 오타니가 팔이 아파가지고 다시 이제 또 투수로 하면은 이 다저스는 이 일본 선수들한테 전부 다 이 투수를 맡기는 이런 꼴이 되는 거죠. 결국 이 야마모토 요시노부 선수가 가가지고 결국 다저스 팀은 일본 팀이나 다름없는 그런 응원을 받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손흥민과 오타니는 한일 양국의 자존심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동양인으로서 간판 스타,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주변 관리를 철저히 한다는 거죠. 어떤 스캔들이 없이. 그리고 또 어떤 국가대표 선수로. 이번에 우리가 또 손흥민 선수한테 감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가 아시안컵으로 해서 마지막으로 토트넘이 버프머스 팀과 시합을 하고 거의 한 달 동안에 손흥민 선수는 국가대표로서 지금 아시안컵에 대비해서 갑니다. 이거는 손흥민 선수한테 정말 우리한테 감사해야 되죠. 이런 게 바로 국가대표의 품격이라 이거죠. 그래서 경기장 밖에서는 솔선수범하고 두 선수 공통점이 경기장 안에서는 각종 기록을 내서 과거에는 동양 선수를 단순히 돌연변이나 어떤 괴물로 평가했는데 지금은 이 두 선수가 유럽과 미국에서 동양 선수의 대표적인 간판 스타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이 두 선수를 계속 우리가 지켜보면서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를 푸시는 하나의 방법으로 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여러분들한테 즐거운 뉴스로 손흥민과 오타니에 대해서 비교해봤습니다. 다음 유튜브에서는 여러분들한테 한국과 일본의 스포츠 비교에서 씨름과 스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